엄마가 자궁경부암 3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하시는 말씀이 엄마 때문에 제가 꿈을 포기한다면 엄마는 죽어서 눈을 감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도 자기가 죽기 전에 아들이 TV나 라디오에 나오는 모습을 꼭 보고 죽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길로 배에서 내려가지고 무작정 서울로 상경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TV 콘서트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트로트는 대부분이 4분의 4박자의 노래다 보니까 장구 장단이 4분의 4박자의 노래면 다 맞아요. 그래서 안 어울렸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반바지에 선글라스를 끼고 브로콜리 머리를 하면 사람들이 한 번에 각인이 되겠다 해가지고 처음에 나올 때부터 컨셉을 이렇게 잡고 나왔었어요. 오늘도 열심히 장구춤에서 노래할 테니까 박서진 세 글자 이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가 자궁경부암 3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원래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어업을 하셨는데 엄마가 자궁경부암 판정을 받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어업이 엄마가 힘들어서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를 자퇴를 하고 아빠와 함께 배를 타는 사연으로 이렇게 방송이 됐었고, 이렇게 배를 탔었는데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엄마 때문에 제가 꿈을 포기한다면 엄마는 죽어서 눈을 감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도 자기가 죽기 전에 아들이 TV나 라디오에 나오는 모습을 꼭 보고 죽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길로 배에서 내려가지고 무작정 서울로 상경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골 촌놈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2년, 3년이라는 시간을 호성세월을 보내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렇게 전국의 장터 난장을 이렇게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때마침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자식같이 생각하니까 자기 자식이 잘 돼야 된다고 이렇게 부모는 생각하잖아요. 그 마음에서 제가 녹화를 하면 자식한테 힘을 주려고 많은 분들이 모이시는 것 같아요. 사랑할 나이는 중년 분들한테 이렇게 힘을 줄 수 있는 노래라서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평소에 항상 2시간, 3시간씩은 장구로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습한 만큼 그 실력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항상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연습하고 있습니다.